안녕하세요. 샛별수학의 샛별이에요. 이번 강의는 지난 강의에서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을 배웠죠. 그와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자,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값 삼 루트 이를 제시를 해주고 엑스와이가 팔일 때, 자, 아래에 있는 식의 값을 구하는데, 자, 일 번. 네, 엑스제곱 더하기 와이제곱은, 자, 공식을 한번 암기를 해보면, 자, x 플러스 y를 이용한 것도 있지만 지금 문제에서 제시한 것은 x 마이너스 y를 제시를 해주었으니까 x 마이너스 y를 이용한 곱셈 공식의 변형을 한번 암기를 해주면, 자, 부호가 교대로 돌아가니까, 자, 마이너스가 왔으니까 그 다음에는 플러스 이 엑스와이가 되겠죠. 자, 이 공식에 숫자를 대입을 하면 되겠어요. 자, x 마이너스 y 삼 루트 이 그리고 플러스 이 엑스와이 자리에 팔. 자, 그러면 삼 루트 이를 제곱할 때 삼도 제곱하고 루트 이도 제곱을 하니까 삼 제곱한 게 구, 루트 이의 제곱 이니까 구랑 이랑 곱하여서 십팔. 이와 팔의 계산 십육 해서 답은 삼십사가 답이 되겠어요. 자, 두 번째 문제에서는 x 플러스 y의 완전 제곱을 물어요. 자, 완전 제곱이 있을 때, 자, 곱셈 공식 변형을 암기를 해주면, 자, 플러스가 있으니까 다음 마이너스 y의 완전 제곱, 그리고 자, 둘 다 괄호가 있을 때는 뒤에 숫자 사 엑스와이. 자, 부호는 교대로. 자, 사 엑스와이. 자, 그러면 값을 그대로 넣어주면 x 마이너스 y인 삼 루트 이 그리고 사 엑스와이 자리에 팔. 자, 삼 루트 이의 제곱에 삼 제곱 구랑 루트 이의 제곱 이. 자, 그리고 삼십이. 자, 십팔과 삼십이를 계산을 해서 답은 오십이 되겠어요. 자, 이 번 문제를 보면, 자, A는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B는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를 제시를 하면서, 자, 문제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을 묻는데, 자, 물론 A 대신에 이 값, B 대신에 이 값을 대입을 하여서 열심히 풀어도 답은 나오는데, 특히 주어진 이 A와 B의 값이, 자, 무리수 부분이 한 번은 플러스, 한 번은 마이너스가 되면서 합이나 곱을, 곱을 했을 때 이 무리수 부분이 사라질 수 있도록, 자, 합 A 플러스 B를 해주면, 자, 삼 플러스 이 루트 이랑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를 더하는 과정에서 자, 플러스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는 사라지면서 간단한 숫자 육이 나올 수가 있고, 에이비도 합차 공식을 적용을 하여서 간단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합과 곱을 이용을 해서 곱셈 공식의 변형식을 사용해야지만 더 쉽게 문제가 풀려요. 자, 합차 공식이 적용이 돼서 삼 제곱인 구, 자, 이 루트 이를 제곱하면 팔 해서 합 육, 곱 일을 합과 곱을 별도로 구해놓고, 자, 문제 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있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공식을 사용해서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고, 자, 플러스 에이비 이쪽에 들어오면서 플러스 에이비. 그래서 동량 정리하면서 넣을게요. 자, 이 부분이 마이너스 에이비가 되어서, 자, 이제 합과 곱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합 육, 자, 에이비에 일을 넣어서, 자, 삼십육에서 일을 빼서 삼십오. 자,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고요. 다음 삼 번 문제를 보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삼을 제시를 하면서 아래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는 x분의 일이라는 역수가 나왔다는 거. 자, 역수도 공식을 암기를 했으니까, 자, 특히 중간에 마이너스가 있는 공식을 이용해서 공-, 자, 공식을 한번 정리를 하면, 자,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는 곱셈 공식을 암기를 해야겠죠. 그리고 부호 교대로 돌아가면서 플러스 숫자 이만 붙는다고 했죠. 자, 여기에서 숫자를 그대로 대입을 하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삼이니까 삼 그대로 대입을 하고, 자, 삼 제곱 구랑 이랑 더해서 이제 답은 십일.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괄호가 지금 있죠. 자, 괄호가 있는 상태에서 x, 자, 괄호가 있고 공식을 한번 암기를 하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 완전 제곱에다가 뒤에 숫자 뭐였죠? 자, 괄호가 양쪽 두 개가 있을 때는 이가 아니라 사를 넣으라고 했죠. 플러스 사. 자, 공식에 그대로 넣어주면 삼 제곱 더하기 사, 자, 구 더하기 사 해서 십삼. 자, 세 번째는 앞선 문제보다 조금 더 어려운 문제이죠. 자, 세 번째 엑스 네 제곱이 있어요. 자, 엑스 네 제곱은 네, 엑스 네 제곱은 공식에는 없었죠. 자, 공식에는 없었지만 엑스 네 제곱을 제곱의 스타일로 바꾸어서 공식을 응용을 좀 해야 돼요. 엑스제곱의 제곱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엑스 네 제곱분의 일도 엑스제곱분의 일의 제곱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곱 전에 엑스제곱과 엑스제곱분의 일을 연결한 식을, 자, 처음 일 번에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의 값이 십일이라는 사실을 미리 구하였기 때문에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겠어요. 그래서 자, 공, 공식 중에서 자, 더하기도 가능하고 빼기도 가능하지만 자, 일 번 문제에서 자, 더하기를 풀어놓았기 때문에 자, 더하기 곱셈 공식으로 살짝 바꿔주면 자, 제곱전이 x제곱, 자, 제곱전에 x제곱분의 일을 넣어주고요. 제곱, 자, 그리고 자, 서로 역수관계이기 때문에 숫자 빼기 이만 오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는 지금 일 번의 문제에서 십일이라고 했으니까 십일을 넣어서 자, 십일 제곱 암기하라고 했죠. 십일 제곱 백이십일. 그래서 답은 백십구가 정답이 되겠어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문제도 자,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자, 중요한 문제예요. 자, 네 번째 문제에서 자, 이 차식이 주어지면서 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을 풀라고 하는데, 네, 이것을 풀기 위해서는 자, 공식을 생각을 하면 x 플러스 x분의 일을 이용한 공식이 있을 것이고 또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이용한 공식이 있기 때문에 이 값이 주어져야지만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 주어진 조건은 그냥 이런 이 차식이죠. 자, 그러면 역수인 x분의 일이라는 식이 있어야 하니까 그것을 만들어야겠어요. 자, 이 차식을 가지고 만드는데 자, x분의 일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이 차식에다가 자, 양쪽에 곱하기 x분의 일을 해주면 어, x분의 일이라는 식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자, 곱하기 x분의 일을 해서 적으면 자, x제곱에다가 x분의 일을 곱하면 x. 자, 마이너스 오엑스에 x분의 일을 곱하게 되면 x가 사라지면서 오가 되고, 자, 일에다가 x분의 일을 곱하면 x분의 일이 되겠죠. 자, 영에는 곱하면 이제 영 그대로니까. 자, 이 식을 x분의 일을 곱했다는 것이 중요해요. x분의 일을 곱하여서 x 플러스 x분의 일의 값이 오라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자, 그래서 자, 곱셈 공식. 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완전 제곱에다가 자, 플러스니까 이제 빼기 이. 이 공식을 사용할 수가 있고 x 플러스 x분의 일은 자, 여기에서 오가 있었죠. 그래서 오 제곱 빼기 이 해서 답이 이십삼이 나오겠어요. 자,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중요한 문제예요. 자, 관련 문제까지 다 풀어봤고요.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